자, 506번부터 대표 문제, 이렇게 문제 하나씩 풀어줄게. 자, x에 대한 2차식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이 2차식 자체가 완전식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판별식이 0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A값, 얘가 B, 얘가 이제 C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판별식이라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게 해달라 이거잖아. 그럼 얘를 이제 풀어주게 되면은 2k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4 k 플러스 1 그다음에 k 플러스 5 얘가 0이 되게 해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거 이제 식을 이제 풀어주게 된다면 4k 제곱 20k 플러스 25 마이너스 4 그대로 내비둔 상태에서 먼저 내가 얘를 분배해주게 되면은 6k 플러스 5는 0 얘가 이렇게 될 거야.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준다면은 얘가 이제 플러스 25 마이너스 4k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k 마이너스 20은 0 얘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랑 얘가 이제 지워지게 되겠지. 지워지고 이제 나중에 동류항끼리 계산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4k 플러스 5가 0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4k 5를 우변 넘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5가 되니까 k 값은 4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k 값 구해달라는 문제인 거니까 답이 5번이 될 거야. 5번. 자, 511번 보면은 이제 얘가 두 수의 두 1차식의 곱의 인수분해로 나타낸다라고 했어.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자, 봐봐. 지금 미지수는 물론 m도 있긴 하지만 얘는 실수 m이라고 했었고 얘 말고 근데 미지수라면 x랑 y가 이렇게 두 개가 있지. 그 두 개 봤을 때 이 문제 해결 방법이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할 건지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할 건지를 정해주면 되는 건데 그 정해주는 방법이 차수가 제일 높은 거 있지. 그게 여기 나와 있어. 차수가 제일 높은 걸로 계속 골라주면 되는 건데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차수가 둘 다 똑같을 거에는 x나 y 둘 중 하나 골라서 풀어주면 되는 거야. 나는 그래서 그냥 얘를 이제 x에 대한 내림차순을 내가 정리해줄게. 얘를 이 위에 있는 식을. 그러면 얘가 이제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y x 그 다음에 m y제곱 y 플러스 3. 자, 이렇게 정리를 했다 이거지. 이렇게 하고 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을 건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얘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했잖아. 얘가 되려면 위에 봐봐. 첫 번째 뭐래? 2차식 얘가 x는 또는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했지. 내가 그래서 정리해준 거야. 정리해준 다음에 그 2차식 얘 있지. 얘가 그 2차식이 이게 는 0, 이거 는 0 적어줄게.
얘의 판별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얘 판별식 써볼게. 여기 주어져 있는 이 2차식의 판별식. 그러면 이제 B, 얘가 1이지. 1. 1이 A고, 그래서 적어줄게. A는 1, B는 2마 Y, C는 MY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판별식 쓸 거야, 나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지? 이거 써줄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2y의 제곱 빼기 4 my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 이렇게 써주겠지. 자, 근데 여기서 얘가 뭐라 그랬냐면 그 판별식 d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는 것 자체가 얘가 0이 돼줘야 돼. 0. 그럼 얘를 식을 좀 더 정리해주게 되면 4 마이너스 4y y제곱 식 더 전개해주게 되면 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가 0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 동류항끼리 계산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1 마이너스 4m 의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8 얘가 0이 나와야 된다라는 건데, 여기까지 쓰고 나서 이제 여기 있는 이 식에서 이제 판별식을 한 번 더 써줘야 되는 거야. 여기 나와 있는 게 우리가 이거 썼지. 지금 이거 자체가 판별식은 0이 돼갖고 이렇게 하나 썼던 거야. 근데 거기서 이제 또 뭐 해달라? D prime의 판별식 값이 0인 거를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게 문제 유형인 거야, 이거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구한 식에서 판별식을 한 번 더 써야 된다는 거야. 그때 B prime 값이 이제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거 반갈축하면 마이너스 4 나오니까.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짝수 판별식 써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B prime의 제곱, 그러니까 16 빼기 AC 해주면 되잖아. A C가 8이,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8 이렇게 되겠다. 얘가 0이 돼야 돼, 0. 그러면 양변을 이제 우리가 8로 나눠주게 된다면 2 플러스 1 마 4m 얘가 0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 써줄게. 3 마이너스 4m 자체가 0이 나와야 돼. 4m은 3 나와야 되니까 m은 4분의 3. 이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이 4번. 자, 513번 봅시다. 얘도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대. 이거 나온 순간부터 두 근의 합공식 이 알파 베타는 일반화 해줄게. 여기 위에서 보면은 2차 방정식 이렇게 좋아있고 알파 베타 나와 있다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 공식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 해주면 돼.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공식 자체가 a분의 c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지. 야, 그럼 내가 여기서 이거 한번 써볼게. 지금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 그럼 알파 베타 둘이 두 근의 합공식이 마이너스 얘분의 얘라 했지. 그럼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3 되겠다. 그리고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얘 곱하기 얘라 했으니까 2분의 3이 되겠다.
이렇게까지. 자, 그리고 하고 나서 여기 그냥 곱셈 공식 써주면 되잖아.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거 분자에 있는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전체 제곱은 얘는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4 알파 베타, 얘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된다잖아. 곱셈 공식 변형 중에 하나였었지. 자, 그럼 얘네들 이제 다 대입해주면 되잖아. 9 마이너스 3 그리고 얘가 9 마이너스 6. 그러니까 얘가 이제 3분의 6. 답이 2번 되겠다. 2번. 그래서 514번의 정답은 2번. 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이것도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대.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풀면 되냐면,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 해를 여기 x값에 얘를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라는 거니까, 나는 지금 이 식에다가 알파 대입해볼게. X에다가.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5 알파 플러스 2가 0. 그리고 베타 값 대입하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5 베타 플러스 2가 0이지. 자, 봐봐. 근데 여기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이 형태가 필요하대. 근데 이 형태 만들어주면 되지. 여기서 봐봐. 알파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만들어졌어. 뭐 해준 거냐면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 그지? 그리고 플러스 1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써줄 수 있지 않냐라는 거야. 이걸 이 식 자체를 이렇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지. 얘도 베타 제곱 마이너스 4 베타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1 은 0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줄 수 있다. 이제 얘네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이거잖아, 이거. 그러면 내가 이 빨간색으로 쓴 거 있지, 얘 다 우변 넘겨줘 볼게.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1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파란색 항을 모두 우변 넘겨주게 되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4베타 플러스 1이 베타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즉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이 아니, 값이 궁금한 거지. 이거 그냥 식 전개해주게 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아니 베타 플러스 1. 근데 얘 마이너스를 묶어줄 수 있잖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이거 값이 궁금한 거지. 근데 우리가 앞서서 아니 안 썼네. 야, 이거 썼고 두 근의 합 공식 있지. 두 근의 합 공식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두 근의 합 공식은 이제 2가 될 거야. 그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가 이제 2 플러스 5 플러스 1이니까 답이 이제 8이 되겠다. 8. 그래서 이 문제 정답, 예, 잠깐만, 답이 안 나왔네.
아, 어? 아, 이거 마이너스 5가 아니라 그냥 플러스 5가 되는 게 맞구나. 뭔가 이상했겠다. 그러면 이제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게 맞지. 아, 뭔가 잘못 풀었다 했네. 그러면 <clears throat> 3에서 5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막 2번이 정답이 되겠지. 2번. 자, 여기서 지금 이제 x에 대한 2차 방정식도 나와 있는데 두 근의 비율이 2대 3이다. 자, 비율 나와 있을 때 우리는 무조건 뭐 해주면 되냐면 2 m 대 3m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라는 거 알면 명심하면 돼. 얘가 이 공식인 거거든. 두 근의 비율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나는 지금 얘를 뭐 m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2m 대 3m 이렇게 쓴 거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두 근이 2m, 3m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내가 여기서 뭐 할 거냐면 두 근의 합, 얘 더하기 얘를 해줄 거야. 그럼 5m 되겠다. 5m은 5k가 되니까 m이 이제 k 값이랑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런 다음에 두 근을 곱해줄 거야. 그러면 6m제곱 값이 2k 제곱 플러스 1. 야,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k 값은 m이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대입해주게 되면 6m제곱은 2m제곱 플러스 1. 그러니까 얘 넘겨주게 되면 4m제곱이 1 나오니까 m제곱은 4분의 1로서 m값은 풀마 2분의 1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음수의 k값, <clears throat> 음수의 k값. 근데 m값이 지금 k값이랑 똑같은 거니까 결국 마이너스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지. 자, 여기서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기 때 여기서도 그냥 풀어주면 되겠다. 자, 두 근의 합 나왔으니까 두 근의 합 k 플러스 1, 두 근의 곱공식은 이제 k 플러스 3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됐을 때 얘를 만족시킨다라고 했어. 얘. 근데 얘가 우리 아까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 했냐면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이거 쓰겠다 했잖아. 즉 그러니까 얘를 옮기자. 얘가 <clears throat> 얼마라는 거야? 4라는 거잖아. 근데 우리 이거 구했잖아. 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k 플러스 3 이걸 했더니 4가 나온다. 그럼 이거 전개해줘 보자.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12가 4가 나온다. 동량끼리 계산해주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나와. 그래서 여기다 써줄게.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5가 0이 나온다. 인수분해가 3, 5 되고 마이너스 되겠다. K 값이 이렇게 될 거라고. 이렇게 그 k 값은 마3 또는 k 값은 5가 되겠지. 양수 k 값 그대로니까 답이 4번이 되겠지.
자, 539번도 봅시다. 여기도 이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이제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공식은 이제 A라는 거 알 수 있고, 두 근의 그 곱공식은 이제 마이너스 B 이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나와져 있는 이 두 번째 2차 방정식 있지. 여기서 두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랑 베타 알파래. 근데 이거를 알파랑 A랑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구했으니까 두 근이 A 마이너스 B 이렇게 쓸게. 그러면 그걸 여기다 이제 해주게 되면은 둘이 더해줄 거야. 그럼 A 마이너스 B가 얼마나? A 플러스 2다. 그지? 근데 근과 계수 관계 쓰고 있는 거야. 그 둘이 곱해준다는 건 마이너스 AB가 B가 나온대. 그럼 봐봐. 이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B는 마이너스 2야. 그지? B는 마이너스 2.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 2 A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그 A 값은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맞지? 뭔가 잘못됐는데 A 값이 1 나와야 될 텐데 잘못 풀었나? 아니지, 맞지? A 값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맞지? 아, 맞네. 자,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이거 값 구해달라 했잖아. 그 다 더해주면 되겠지? 얘 제곱해줘. 얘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답이 2번. 자, 그 다음에 얘로 넘어와서 543번 보면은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겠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얘 이제 3분의 2. 알파 베타는 3분의 5. 자, 이렇게 됐을 때 두 근 <clears throat> 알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1을 두 근으로 하겠다. 근데 이거 공식 봐야 돼. 아니, 이거는 뭐 그대로 가면 되긴 해서 얘 두 근을 근으로 하겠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 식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알파 마이너스 1 두 근의 합공식 쓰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이렇게 이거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거지. 그거 하게 되면은 아, 아니지. 이거 이렇게 해주면 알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근데 그게 우리가 아까 3분의 2라는 걸 구했잖아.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걸 구했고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 풀어주게 되면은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될 거야. 마이너스 3분의 4. 이게 두 근의 합 공식이지. 두 근의 합. 얘를 두 근을 하는 합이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왔다는 거고, 이제 두 근을 곱을 구해볼까? 이거 얘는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근데 얘를 마이너스를 묶어서 보게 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얘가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그치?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앞서 구한 이거를 이제 접근해서 본다라고 했을 때 3분의 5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1. 그럼 얘가 2가 되겠다. 2. 그러면은 얘가 이제 두 근의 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리고 <clears throat> x제곱의 계수가 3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거 끝났어. 자, 이렇게 묶었을 수 있는 거야. 봐봐.
3으로 내가 묶어 쓴 거지. 아니, 묶어 썼다기보다 이게 내가 바깥에 쓴 거지 일단은. 그리고 나서 우리가 내가 뭐 할 거냐면 두 근의 합공식이 얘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가 여기가 플러스 3분의 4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왜냐면 여기 괄호 안에 내가 봤을 때 두 근의 합공식 쓰게 된다 하면은 1분의 마이너스 3분의 4 이거 쓰면 되잖아. 그거 썼을 때 얘가 이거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아니지. 두 근의 합공식 때 얘가 3분의 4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쓰게 되면, 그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고 두 근의 곱이 이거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2. 그럼 얘를 이제 3번에 우리가 분배해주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되고 4x 플러스 6 얘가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게 문제 정답이 될 거야. 다음에 얘는 여기서 수지와 경수가 문제 풀고 있는데 수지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갖고 마이너스 5하고 1을 얻었대. 그럼 봐. 얘는 이걸 잘못 보고 나머지 항을 제대로 본 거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두 근의 곱공식 써볼게. 얘는 얘를 잘 본 거니까. 두 근의 곱공식 쓰게 되면 마이너스 5가 되겠지. 얘를 좀 곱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5는 그 다음에 a분의 c가 되겠다. 그러면 내가 c만 남겨두게 되면은 c는 마이너스 5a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지? 그 다음에 수지 같은 경우는 수지 풀었고, 그 다음에 경수 같은 경우는 이제 상수항을 잘못 봤대. X랑 X 계수 잘 봤어. 얘를 잘못 본 거야. 이거 얻었대? 그러면 두 근의 이제 합을 구해줘 보자. 그럼 둘이 이거 합해주게 되면 4가 나오겠지. 4는 두 근의 합공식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오겠다. 결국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4a. 예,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은 이 C값과 B값 구해준 거를 여기 위에 주어지는 이 2차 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 ax제곱 B값에다가는 마이너스 4ax, C값에다가는 마이너스 5a 이렇게 는 0. 그럼 내가 모든 항에 지금 a가 있으니까 a로 묶어서 쓰게 된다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그리고 괄호 안의 덩어리가 우리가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마이너스 이렇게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1은 0. 자, 얘를 만족하는 x값 자체가 마이너스 1 또는 x는 5가 되겠지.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아니, x는 5. 얘가 이 문제 정답. 그 다음 넘어가게 됐을 때 얘가 이제 이거 나와 있는데 두 근의 근을 이렇게 나 쓰겠대. 자, 봐봐. 얘가 뭘 의미하던 거냐면 두 근이 얘가 나왔어? 그러면은 얘가 여기다가 f 알파를 대입해서 0이 나온다라는 얘기인 거고, f 베타를 넣어서도 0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근데 여기서 봐봐. F 5x-4가 0이 되게끔 해달라고 했잖아. 그 말인즉슨 알파가 5x-4 이거나 또는 베타가 5x-4 이거면 되잖아. 그치? 둘 중 하나면 되겠지. 그럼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x는 여기서 x는 x값 구해주고 싶은 거야 나는. 그럼 내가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4를 좌변 넘겨줘 볼게. 플러스 4 5x. 양변 5로 나눠주니까 x값은 5분의 알파 플러스 4. 얘도 마찬가지로 베타 플러스 4가 5x라서 x값은 5분의 베타 플러스 4. 얘가 이렇게 될 거라고. 자, 그렇게 했더니 그 두 근의 합을 구해달라. 그럼 얘랑 얘를 더해달라는 거네. 5분의 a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8. 얘가 지금 얼마인지가 궁금해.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할 수 있잖아. 그지? 알파 플러스 구할 수 있는 게 나와 있지. 대입하면 되잖아. 7을 했으니까 5 플러스 7 플러스 8 하면은 15니까 5분의 15로서 3이 되겠지. 그래서 답이 3번. 자, 여기서도 이제 제일 핵심 정보가 되는 거는 두 근 나와 있어. 이렇게 이것도 나와 있고, 여기서 제일 핵심 포인트는 요거야. 요거가 다르게 보면은 F 알파가 2를 만족한다는 거고 F 베타가 2를 만족한다는 거잖아. 그럼 내가 우변에 있는 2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걸 만족한다는 거고 F 베타 마이너스 2가 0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 이후에 우리가 이제 이 문제 어떻게 풀면 되냐면 fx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가 봐봐, 두 근을 얘로 하겠대. 그리고 x제곱의 계수는 1이야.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이거 2차 방정식 식 만들기 공식이라고 했었어. 이거 외워야 돼. 얘가 이렇게 된다 했지. 근데 그 식 자체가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 나와 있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그지? 자, 그러면은 봐봐. 얘 그냥 내비두고 그냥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내가 좌변에 있는 이 마이너스 1을 우변 넘겨주게 되면 결국 fx 값이 뭐가 된다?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얘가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랬을 때 뭘 구해달라? 이거. 아, 잠깐만. 내가 0을 보고 1이라고 한 게 아니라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나와 있었네. 그래서 얘가 여기 1 이렇게 썼던 거야. 1 이렇게. 근데 그거는 뭐 어쨌든 필요 없고, 우리가 지금 fx 값 구했는데 여기 x 값에다가 마3 넣은 거 궁금하대. 9 플러스 12 마6. 그러면은 15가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5번. 자, 567번 보면은 이제 두 근 나와 있어. 근데 한 근이 이거 나와 있다. 근데 얘 문제 같은 경우 켤레근이라고 나와 있는 건데, 켤레근. 자, 켤레근이 뭐냐면, 자, 봐봐. 얘가 지금 무리식으로 나와 있지. 그지? 일단 분모에 무리식이 있으니까 유리화를 해주게 되면은 25 빼기 3이 이제 합차되니까 그 20이 되겠다. 그 분자에 있는 거랑 약분되니까 5 루트 3이 될 거야. 얘가 한 근 된다 했지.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이거 한 근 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른 한 근을 이거 되는 거야. 이거 다른 한 근이. 그럼 봐봐. 이제 여기서 두 근의 합공식. 이거 둘이 더해주면 얼마야? 이거 둘이 더해주게 되면 10 되겠다. 10. 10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제 a 값은 마이너스 a 값이 13 나오는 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13. 그지? 자, 둘이 곱해줄 거야. 이제 얘를 좀 곱해줄 거야. 두 근의 곱. 그러면 이제 22가 되겠지. 22는 3b 마이너스 5가 되겠다. 그럼 27은 3b가 되는 거니까 b 값은 9. 근데 둘이 이제 9에서 마이너스 13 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22가 되겠다. 22가 정답.